안녕하세요. 행복한 꽃 현아다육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 어서오세요. 여기는요 계수동에 있는 시흥에 있습니다. 계수동에 있는 써니다육이에요. 오늘 화분을 준비해 주셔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오늘은요 이런 화분 가성비 좋고 큰 대형부터 해서 소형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롱 화분, 롱 대형 화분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화분을 구매하시잖아요. 그럼 가격 할인 및 5만 이상 구매하시면 20% 화분이 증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20%면 20%, 그러니까 5만원 이상 구매를 하시잖아요. 그럼 20%면 만원이거든요. 만원에 해당하는 화분을 드린다는 그 뜻입니다. 요거 써니다육 화분을 판매하실 때 써니다육 사장님께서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소개를 해드렸고요. 1번부터 해서 23번까지 준비되어 있으니 보시고서 번호 선택 그리고 색상 선택도 가능하니까요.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1번입니다. 콩분이에요. 콩분 6.5 곱하기 6.5고요. 사이즈 6.5 콩분이고 이거는 2,000원입니다. 색깔 보세요. 이런 색깔과 이런 색깔 이렇게 있어요. 이거 제가 판매를 했던 건데 진짜 인기 좋았어요. 이쁘다고 하셨거든요. 되게. <laughs> 요거 2,000원씩 구매하시면 되세요. 요거 6.5 곱하기 6.5예요. 종이컵 비교하면 종이컵보다 작습니다. 이렇게 비교되시죠? 이거는 1번 화분이고요. 그 다음에 2번은요, 여기 호리병 같은 요 화분이에요. 요런 화분이고 디자인 보시고요. 색깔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이구, 넘어갔다. 요런 색깔도 있습니다. 이렇게 색깔 보시고요. 디자인 스타일 다 보시고요. 사이즈는요 7.5 곱하기 9고요. 가격은 2,000원이에요. 7.5 곱하기 9입니다. 종이컵하고 비교해보자면 이렇게 키는 종이컵보다 좀 낮고요. 입구는 종이컵하고 좀 비슷할 것 같아요. 그쵸? 이렇게 비슷합니다. 요거는 2번이에요. 이것도 2,000원에 구매 가능하시니까 2번 선택 이렇게 해주세요. 2번으로 이거는. 그 다음에 3번입니다. 3번도 사이즈는 크지 않, 종이컵보다 이렇게 키는 같지만 사이즈는 종이컵보다 이렇게 좀 뭐라지 조금 작을 것 같아요. 내부는 이렇게 비교되시나요? 이렇게 비교해보세요. 사이즈는 7 곱하기 7, 가격은 3,000원이에요. 3,000원에 이렇게 되어 있고 색깔 이런 색, 이거는 제가 예전에도 얘기한 적이 있는데 정전 술잔 같다고, 우리 차례 지낼 때 왜 술잔 있잖아요. 그거하고 <laughs> 비슷하게 생겼다고 했거든요. 요거 3번으로 해서 3,000원입니다. 3,000원, 3,000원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4번은 사각화분인데 요거 사이즈를 보시면 7.5 곱하기 10이 되겠습니다. 가격은 3,000원이고 종이컵보다 키는 이렇게 크고요. 이거는 사각으로 해서 좀 롱한 스타일이에요. 앞에 나뭇잎 무늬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색깔은 요거 노란색과 파란색, 그 다음에 빨간색과 보라색 이렇게 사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요거 보셨죠? 4번이고요. 가격 3,000원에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4번이고요.
5번 부엉이 화분이에요. 요거는 3,000원, 7 곱하기 10이 되겠습니다. 종이컵보다 키는 크고요. 내부는 종이컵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색상은 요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있습니다. 색상 보시고요. 요거는 5번으로 해서 여러분 3,000원, 3,000원으로 선택을 하시면 되시고, 이거는 작은 소형 롱 다육 있죠. 목대가 긴 롱 다육을 심으면 이쁘고요. 작은 소형 창 심어도 이쁘더라고요. 저는 창을 여기다 심어놨거든요. 요거 여러분 3,000원 5번이고요. 그 다음에 6번입니다. 6번은 이렇게 낮은 창 화분, 이것도 창 심으면 이뻐요. 작은 꼬맹이 창. 6번 9 곱하기 6.5가 되겠습니다. 가격 3,000원이고요. 색깔은 요 색깔도 있고, 이렇게 보시면 요 색깔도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 색깔이고요. 가격은 3,000원. 가격 좋죠? 종이컵 넣으면 여기 입구가 이렇게 종이컵이 들어갑니다. 키는 종이컵보다 낮아요. 거의 비슷하구나. 키는 종이컵하고 거의 비슷하네요. 6번으로 해서 이거는 3,000원에 선택을 해주시면 되세요. 6번이고요. 그 다음에 7번입니다. 7번 사각인데 요것도 종이컵하고 비교해드리면 이렇게 보시면 키가 조금 작고 넓은 입구가 넓은 사각 화분이에요. 밑으로 갈수록 좁아지는 화분이고 다리 4개 이렇게 됐고요. 색깔은 이렇게 사색으로 이렇게 나오고요. 요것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빨간색과 노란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여러분 이거 4,000원이에요. 8 곱하기 8이 되겠습니다. 7번 화분으로 해서 8 곱하기 8이에요. 색깔 이렇게 보시고요. 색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색깔. 그 다음에 8번입니다. 8번도 8 곱하기 11cm 4,000원인데 요거는 좀 넓은 사각 롱분이에요. 색깔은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이런 색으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 빨간색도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색깔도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종이컵 쏙 이렇게 걸치지만 입구가 좀 앞으로 이렇게 튀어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지금 들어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종이컵이 걸치는 것 같고, 종이컵보다 좀 사이즈 내부는 큽니다. 키는 이렇게 차이가 나고요. 요거는 8번 화분이에요. 8번 화분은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가격은 4,000원이에요. 4,000원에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9번입니다. 9번 화분은 종 모양의 화분인데 여기 종이컵 넣으면 이 정도로 이렇게 키가 있고요. 속안에가 밖으로 빼면 종이컵이 더 작습니다. 바깥에 다리 포함 키를 재면요. 색깔은요, 이렇게 이거, 이거, 그 다음에 이거 이렇게 색깔이 네 색깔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색깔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가격은요, 6,000원인데 12 곱하기 9.5가 되겠습니다. 12 곱하기 9.5. 색상 보셨죠? 잘 이렇게 생겼어요. 요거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요거는 9번으로 해서 6,000원에 선택을 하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10번입니다. 10번은 9 곱하기 11이 되겠어요. 사이즈는 이렇게 되고요. 색깔은요, 이런 식으로 해서 사각 화분이에요. 사각. 뒤에는 보시면 이렇게 무늬가 없고 앞에만 보시면 되시고요. 이런 색깔도 있어요. 이런 색깔. 윤기가 없는 그런 겉에 유약이 바르지 않은 듯한 그런 느낌의 화분. 3개, 2개, 1개 이렇게 3개로 색깔이 되어 있고요.
종이컵을 넣어보니까 이렇게 쏙 들어가요. 쏙 들어가고 키를 재보면 이런 식으로 종이컵이 좀 작죠, 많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각 화분이고요. 국산 수제화분입니다. 가격은 7,500원, 10 곱하기, 아니, 9 곱하기 11이 되겠습니다. 10번 화분이에요. 이거는 10번 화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색깔 보여드릴 테니까 이렇게 보시고요. 10번으로 선택해 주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11번입니다. 11번은요, 이렇게 호리병 같은 모양의 화분인데 사이즈가 좀 커요. 커졌어요. 그리고 굉장히 가볍고요. 종이컵 넣으니까 쏙 들어갔죠. 키는 종이컵보다 훨씬 더 크고요. 사이즈는 10 곱하기 11이 되겠습니다. 가격은 7,500원, 10 곱하기 11, 가격은 7,500원이고, 디자인은 이렇게 호리병처럼 허리가 있어요. 허리가 있고 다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요거는 몇 번이냐면 11번이 되겠습니다. 11번 색상은 단일 색상으로 하나로 나오고요. 12번은 또 틀려요. 이렇게 디자인이 밑에 아래로 쭉 빠져 있어요. 아래가 사이즈가 공간이 좀 좁아요. 위에는 넓고요. 이런 옆으로 보여드리면 이런 화분이거든요. 이것도 색깔 하나고요. 요거는 10 곱하기 12, 입구가 12가 되겠습니다. 가격은 7,500원. 똑같이 그 11번과 똑같은데 디자인이 달라요. 디자인 가격은 똑같은데요. 이렇게 다릅니다. 이건 7,500원 똑같죠? 비교되시죠? 이렇게 달라져요. 11번과 12번. 얘는 밑에가 통통하고 이 아이는 위에가 통통하고 그런 스타일이 다릅니다. 이건 12번이 되겠습니다. 12번이고 종이컵 넣으면 이렇게 쏙 다 들어가요. 키도 크죠. 12cm니까 높이 롱이 있어요. 롱 화분이에요. 이런 건 이제 목대가 없는 군생들 심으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12번 7,500원입니다. 그 다음에 13번 이쪽에 와서 보여드리면 이건 사각이고요. 요것도 요런 디자인의 화분이고요. 서인경 분하고 약간 좀 비슷한가? 색깔이 좀 여러가지 화려하게 좀 들어가 있습니다. 사각이고요. 아이고 아이고. 사각이고 사이즈 보여드리면 8 곱하기 11.5 가격은 8,000원, 8,000원이 되겠습니다. 종이컵 넣으면요 이렇게 쏙 들어가고 키는 종이컵보다 크죠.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색깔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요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있고, 이런 색깔도 있어요. 이거는 13번으로 해서 여러분 8,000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 14번도 이렇게 넓은 창화분인데 이렇게 생겼거든요. 창화분 사이즈 지름이 12고요. 높이가 8.5. 그러니까 롱은 아니에요. 창을 심으면 아주 좋을 것 같은 화분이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종이컵 넣으면 널널하고요. 다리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다리. 색깔은 뭐 요런 푸른색 계열도 있지만 요 빨간색 계열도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되고 가격은 8,000원. 이건 14번이 되겠습니다. 가격 8,000원에 이렇게 14번으로 선택해 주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15번은 요런 모양의 종 모양인데 사이즈가 좀 크네요. 이런 식으로 개구리 다리가 있고요. 내부가 좀 큽니다. 이거는 이제부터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널널하죠. 키도 크고요. 창을 심으면 딱 좋을 것 같은 그런 화분이에요. 요거는 15번으로 해서 14.5 곱하기 12, 가격은 11,000원이고요. 색상은 이렇게 그래 초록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노란색, 핑크색 이렇게 4개로 나와요. 색깔은. 요거는 15번이 되겠습니다. 가격은 11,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16번은요. 요거는 이제 그 둥근 항아리형 화분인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새로 들어온 것 같고요. 이렇게 종이컵 넣으면 널널하고요. 사이즈는 13.5 곱하기 10cm가 되겠고 가격은 10,000원입니다. 11,000원, 11,000원, 11,000원이에요. 색깔은 이렇게 핑크톤, 노란 톤, 빨간 톤, 그리고 초록색 톤 이렇게 4개가 있고요. 종이컵 넣으니까 널널해. 이것도 창 심으면 아주 좋을 것 같죠? 창 심고 또 군생들, 목대가 없는 풍성한 군생, 그렇게 목대가 자라지 않는 그런 거 심으면 맞을 것 같아요. 요거는 16번으로 해서 11,000원으로 여러분 선택을 하시면 되세요. 16번이고요. 그 다음에 17번도 역시 아랫부분이 좁아요. 종 모양의 화분이고 다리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사이즈는 아주 크고요. 이렇게 종이컵 넣으니까 아주 널널하죠. 17번 16 곱하기 13이 되겠습니다. 가격은 14,000원이에요. 색깔은 이렇게 노란 톤, 빨간 톤, 이렇게 초록 톤, 핑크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가격 14,000원. 이건 17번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세요. 17번이고요. 그 다음에 18번. 18번 여기 아주 큰 화분이네요. 이거는 18 곱하기 17이 되겠습니다. 가격은 22,000원. 이런 스타일의 화분이에요. 사이즈 아주 좋죠. 18cm. 종이컵 넣으니까 이렇게 커요. 엄청 크죠. 이거는 색상은 하나인 것 같아요. 이거는 22,000원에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19번입니다. 19번도 커요. 22 곱하기 19, 28,000원. 초대형 화분이네요. 이렇게 <laughs> 크죠? 밑에가 좀 좁고요. 다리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물구멍도 아주 크게 뚫려 있고요. 물구멍 아주 크게 뚫려 있습니다. 가격은 28,000원. 요거는 19번이 되겠습니다. 19번 가격 28,000원 초대형 화분이고요. 20번 보시면 17 곱하기 12, 이거는 좀 특이한 화분이네요. 여기 보시면 지금 못 본 화분인데 이렇게 생겼어요. 화로 모양인가? 밑에가 다리가 이렇게 되어 있고 넓이가 이렇게 디자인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넓이가 아주 넓어요. 보면 17cm예요. 이거는 17cm, 17 곱하기 12, 22,000원입니다. 22,000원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거는 몇 번이냐면 20번. 20번으로 해서 이렇게 선택을 해주신 색깔은 이런 식으로 하나로 나오는 것 같아요. 디자인 잘 보이죠? 이거 아라라고 이렇게 낙인이 찍혀 있는데요. 아라 화분인가 봐요. 요거는 20번이고요. 선택하시면 22,000원입니다. 이 스타일은, 이 스타일 보셨죠? 그 다음에 21번입니다. 21번은 롱 화분이에요.
롱 화분, 이거는 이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런 화분, 롱 사각 화분인데 요건 10,000원이에요. 이거는 9 곱하기 18, 18cm. 사이즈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다리 보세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뒤에는 이렇게 그림이 없습니다. 앞에만 있어요. 요거는 21번으로 해서 10,000원에 선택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22번입니다. 22번은 여기 15 곱하기 14 사이즈 아주 좋죠. 이것도 커요. 사이즈가 이렇게 큽니다. 15 곱하기 14 가격 16,000원. 디자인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요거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디자인 보세요. 다리가 좀 길이가 있죠. 디자인 사각이고요. 디자인 다 이렇게 꽃무늬 뭐 그런 건 없습니다. 색깔은 이렇게 세 개로 있고요. 가격은 16,000원, 15 곱하기 14, 22번이 되겠습니다. 22번 화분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23번은 완전 커요. 이렇게 크거든요. 긴 롱 화분이에요. 사이즈가 무려 26cm, 지름은 14cm, 가격은 28,000원이 되겠습니다. 엄청 큽니다. 이거는 <laughs> 색깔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세 개. 밑에 입구가 좀 넓고요. 밑에는 이렇게 다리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구멍이 아주 크게 뚫려 있고요. 아랫부분이 조금 넓습니다. 조금 넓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초대형 화분, 롱 화분이에요, 여러분. 요거는 23번으로 해서 28,000원에 선택을 하시면 되세요. 23번에 28,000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24번입니다. 24번도 다리가 이렇게 긴 화분, 이런 화분은 많이 보셨을 거예요. 원통형으로 해서 요거는 좀 입구가 동그랗습니다. 요거는 밑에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보시면 되어 있고, 요것도 또 다르게 스타일 이렇게 달려 있는데요. <clears throat> 이렇게 세 가지 스타일로 해서 24번 준비가 되어 있는데 사이즈는 13 곱하기 18, 가격은 16,000원, 13 곱하기 18이 되겠습니다. 롱 화분이에요. 목대가 있는 거 심으면 맞을 것 같고요. 여기도 이런 것도 디자인이 조금씩 다르니까 여러분 캡처를 하시거나 몇 번째 몇 번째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가격은 모두 똑같아요. 24번으로 해서 16,000원에 구매를 하시면 되십니다. 다리가 긴 게 특징이네요. 24번은. 그 다음에 25번입니다. 아주 큰 화분이에요. 요런 거 비슷한 거 아까 어디 사각에 있었잖아요. 저기 8번에 있었는데 그거보다 더 큰 화분. 완전 초대형 화분이네요. 이것도 25번입니다. 15.5 곱하기 19. 가격은 15,000원. 어우, 가격 좋죠. 15,000원. 이렇게 큰데 15,000원입니다. 이거 좋죠? 사각이고요. 종이컵 너무 뭐 이렇게 비교가 되나요? 여러분? <laughs> 엄청 커요, 화분이. 요거 여러분 15,000원 정말 좋네요. 가격이 15.5 곱하기 19, 높이가 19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여드렸어요. 이거는 25번 화분으로 해서 대형 화분이고요. 그 다음에 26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26번이 되겠습니다. 이거 26번에서 사이즈는 16 곱하기 12가 되겠고 가격은 22,000원입니다. 요거 보면 입구가 종이컵이 이렇게 커요. 구멍이 이렇게 크고요. 디자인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아까 보면 20번도 이렇게 생겼는데 20번보다는 키가 커요. 키가 더 큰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이거는 그리고 지름이 얘가 옆에 있는 20번이 더 커요. 17cm고 얘가 좀 약간 1cm 정도 좁네요. 아라라는 화분이 똑같아요. 이렇게 화로 모양의 화분이에요. 특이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요거는 몇 번이냐면 이거는 아까 6번으로, 26번으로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26번 사이즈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16 곱하기 12가 되겠습니다. 가격은 22,000원에 이렇게 판매를 하고 계셔서 소개를 해드렸고요. 요거 여러분 구멍이 정말 커서 종이컵 밑바닥하고 <laughs> 완전 똑같아요. 특이한 화분이죠. 그래서 26번까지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화분요, 가성비 좋은 화분으로 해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는데, 사이즈가 대부분이 그 창을 심을 수 있는 화분과 그 다음에 롱 목대, 목대가 긴 수형의 그런 다육들을 심어도 되고, 뭐 이런 걸 군생 심어도 되고요. 보니까 여기 사각도 여기 그 목대 있는 거 심어도 되지만 이런 것도 넓은 수형의 창을 심어도 되고, 그러니까 그 10cm 이내에 창을 심어도 돼요. 이런 거 화분, 이런 화분에도 이것도 창 심어도 되고, 목대가 있는 롱 화분, 롱스러운 화분, 그런 화분도 이렇게 작게 또 이렇게 작은 그 소형 롱 그 다육을 심어도 되는 뭐 그런 군생들 심어도 되는 이런 부엉이 화분들과 좀 높이가 있는 이렇게 작아도 높이가 있는 소형으로 해서 롱 화분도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여기는요, 시흥 계수동에 있는 써니다육이에요. 써니다육이고요. 명절날도 오셔도 되신대요. 문 연다고 하시고요. 오셔서 직접 보시고 고르셔도 되시고 택배 주문도 가능하고요. 체크하셔서 색상 필요하시면 색상도 기재해 주시면 있으면 드리고 없으면 랜덤이고요. 그리고 가격은요, 여러분 5만원 이상 구매하시면 20% 화분에 해당하는 화분으로 선물로 드린대요. 그러니까 10만원이면 20%면은 2만원이겠죠. 그럼 2만원에 해당하는 화분을 선물로 드린다고 하니까 그렇게 챙겨서 화분으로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할인보다는, 그쵸? 어차피 화분은 필요하니까. 오늘은 이렇게 큰 초대형 화분에서부터 소형까지 해서 준비해 주신 거 제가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고, 화분 이제 분갈이 시즌이 왔습니다. 필요하신 화분 있으시면 주문해 주세요. 오늘 추석 해피 추석 되시고요. 지금까지 행복한 꽃 현아다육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